완벽한 타이밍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뭐냐 이거? 오반데? 뭐야 이거? 아니 씨, 어이가 없네.
마인드로 하면 안 돼. 부숴봐.
조심해.
왜? 뭐야 레이나 형.
재장전 중.
오케이. 포탑이랑 일 대일 뜨는 거 개웃기네.
여기야.
어, 킬조이 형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뭐해?
벽을 세웠어. 네 임무는 끝나지 않았어.
올다 살려면 뒤지는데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발견. 잘 가. 폭탄 받아라! 똑똑해봐라. 삼십 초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뜨거워. 그렇게 바로 앞에 있어.
아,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안 보여, 이거. 사각형 치즈가 있고 치즈가
내 내 조준선.
와.
분명 뚝배기를 박았던 것 같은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 씨발, 아니 부패 때문에 피가 날아요.
오왕.
바로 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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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줬어 왼쪽 줬어.
야, 칼차.
어, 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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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어, 거기 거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네.
수비팀 승리.
나이스.
오십오 때렸어.
독성 부채 작동.
오, 각도.
보여줘. 나이스.
뭐야, 저게 맞아?
와우. <laughs> 나이스.
던진 거야 저걸?
춤 좀 춰보실까?
독성 부채 작동. 클러치.
레전드.
보고 살았어.
우와, 이게 뭐야?
다 설계.